하나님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10장 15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0장 15절 한 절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차후에 계신 분들 함께 보시면서 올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경험하십시오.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말에 우울한 소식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서 마음과 생각을 잘 지켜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럴 때일수록 영적인 충만함이 우리의 삶을 끌고 가야 됩니다. 이럴 때 영혼이 또 영적인 기쁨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도록 잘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한 주가 되어서 첫 주에 무슨 말씀을 전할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올해 붙들어야 할 교회 표어를 가지고 설교를 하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한 해 동안 이곳에 마음을 잘 두시고 또 기도하실 때도 오늘 들은 말씀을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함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을_누리고 기쁨으로_전하는 목장 공동체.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복음을_누리고 기쁨으로_전하는 목장 공동체. 이것이 올해 우리가 붙들어야 할 양의문 교회의 표어입니다. 핵심 키워드가 현수막 밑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는 예배입니다. 그 다음 하나는 복음 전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셀그룹인데 목장 교회입니다. 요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가장 첫 번째, 2025년도에 저와 여러분들은 복음을 누려야 됩니다. 무엇을 누려야 된다고요? 복음을 누려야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흩어져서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기 전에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생활했습니다. 그들은 리더가 되어서 홀로 서기를 하고 교회를 세워갈 때마다 종종 주님과 함께 했던 과거의 그 행복했던 시간들을 떠올렸을 것이 분명합니다. 아마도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지금 이후에는 지금 자리에서는 피식거리면서 웃을 수 있겠지만 예전에는 참 주님 앞에서 어이없는 말을 하기도 하고 어이없는 행동을 할 때도 있었습니다. 이제사 이해되는 주님의 말씀들 하나하나가 참 귀한 추억의 시간들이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누렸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본문을 기록한 바울 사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 사도가 12사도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제자들처럼 그들과 같은 경험은 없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 사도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바로 그가 선교여행 1차, 2차, 3차 선교여행을 하러 떠나지 않았습니다. 바울 사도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아라비아에서 3년, 다소에서 10년을 보냈습니다. 이 13년의 기간을 가리켜서 히든 타임이라고 합니다. 감추어져 있는 시간. 성경에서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바울 사도도 무엇을 했는지 여기에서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많은 목회자들이나 많은 학자들이 동일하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울 사도가 예수님을 만난 그 이후 13년의 기간 동안 그는 선교를 준비하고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신학을 재정립하는 그 시간을 가졌을 것이다. 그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말씀을 붙들고 묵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경험하는 시간들을 가졌을 것이다 라고 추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도 예수님을 만나고 사명의 자리 가운데 서기 이전에 충분히 말씀을 정립하고 은혜를 누리는 시간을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저는 복음을 사명으로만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성경 공부를 하는 것도 잘 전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하나님이 나를 목회자로 부르신 것도 교회를 섬기라고 하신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맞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늘 잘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져왔던 것 같아요. 내가 흡족하지 않거나 결과가 나오지 않을 때는 마음이 불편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며 보니 사역에 즐거움이 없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대학 다닐 때에 제가 사당동 캠퍼스에서 있었는데 거기 흑석동을 이렇게 넘어가기만 하면 중앙대가 있었습니다. 친구랑 같이 가서 중앙대에 가서 캠퍼스 전도를 했어요. 전도지를 돌리면서 거기 있는 대학생들 전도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잃어버린 한 영혼을 반드시 찾아내겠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전도해야 되겠다. 이 마음이 아니라 신학생인데 캠퍼스 전도쯤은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전도하러 갔습니다. 아쉬움이 있는 그런 모습이었죠. 물론 그것도 전도한 건 맞긴 하지만 마음 중심이 뭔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에 질문을 던져본 것입니다. 지금 제가 제대로 된 길을 가고 있는 것인가? 주님 안에 있으면 즐거워해야 되는데 이 마음은 어디로 사라져 버렸는가? 제 안에 있는 동기를 살펴보게 됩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깨닫게 된 것이 있는데 하나님과 가까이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 있었는데 신학생이어서 매일마다 채플이 있고 예배의 자리가 있고 또 끝나면 교회 가서 봉사하고 또 주일 내내 교회에 머물고 있다가 했는데 하나님을 가까이 했지만 가까이 있었던 것은 아니구나라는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시간들이 너무 속상한 것입니다. 그런 저를 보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우셨을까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유통 과정을 보면 중간 상인이 있지 않습니까? 생산자가 있고 중간 상인이 있고 소비자가 있습니다. 생산자는 농사를 하든 공산품을 만들든 그것을 만들어내고 자기가 테스트해 봅니다. 과일을 이렇게 과순을 한 다음에는 그것을 따서 먼저 먹어봅니다. 잘 익었는가, 잘 되었는가. 자기의 결과물들을 한번 먼저 누려보는 겁니다. 소비자는 돈을 가지고 그 물건을 구입해서 누립니다. 그것을 먹거나 입거나 하면서 즐기는 것이죠. 그런데 중간 상인이 있습니다. 그들은 내가 누리는 과정이 없습니다. 받아서 넘기는 거예요. 이게 중간 상인입니다. 우리가 마치 신앙의 중간 상인처럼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전달해주고 끝이에요. 그 과정에서 내가 누리는 것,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없고 소개만 해주는 것이고 쓰임만 받는 겁니다. 내가 교육자이기 때문에, 내가 직분자여서, 교사여서, 내가 부모여서, 목자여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먼저 은혜의 생산자가 되고 또 내가 은혜의 소비자가 되는 것, 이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붙들고 영적인 기쁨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혜가 임하는 자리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과 나만이 알고 있는 추억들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이것이 은혜의 생산자입니다. 또한 은혜의 소비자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특별히 늘 전하고 봉사하고 바쁘게 주의 일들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한 번씩, 그리고 반드시 내가 은혜의 소비자가 되는 그런 위치에 들어가야 합니다. 시간을 내서라도 그런 자리를 만들어야 됩니다. 전하기 위해서, 사역하기 위해서 배우는 것도 좋지만 아무런 목적도 없이 하나님을 만나고 내가 은혜의 수용자 되어지기 위하여서 그 자리에 앉아있는 것, 나만을 향하여 주시는 말씀을 듣고 나만을 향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섬기는 자리에 많이 일해야 되는 자리에 계신다면 나의 예배를 만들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 예배가 있는 겁니다. 와서 나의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봉사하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언제나 강조함을 받았고, 그래서 말씀이 중요하다, 예배가 중요하다 우리가 받아왔습니다. 특별히 지금까지도 잘 해오셨지만 2025년도 한 해에는 이 예배를 더욱더 붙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이 예배만큼은 양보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나의 예배만큼은 반드시 지켜낼 것이다. 어떤 다른 목적으로서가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나도 기쁨으로 만나고 교제하기 위하여서 이 예배의 자리를 내가 생명처럼 붙들고 찾아 나오겠다라는 이 마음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2025년도에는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무엇을 전하자고요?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처럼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발걸음이 아름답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아름다운 발은 누구의 발일까요? 다름 아닌 예수님의 발입니다. 가장 멀리까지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멀리까지, 가장 낮은 자리까지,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까지 우리 예수님이 찾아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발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예수님의 발걸음이 향한 곳마다, 또 예수님의 발걸음이 멈추어진 곳마다 죽은 자가 살아나고 귀신이 도망하고 병이 떠났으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발이야말로 가장 아름답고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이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관심 있게 볼 구절이 15절 앞쪽 상반절인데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보내심을 받지 않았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누가 보내어지지 않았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복음을 들었으리요? 누가 우리에게 오지 않았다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으리요? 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열심을 통하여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성도의 마음에 불을 지핍니다. 전하고 싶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을 볼 때 저분이 예수님 믿었을까? 저분이 잘 살까 못 살까? 이것이 아니라 저분이 예수님을 믿었을까? 이것이 우리의 궁금증이 되는 것입니다. 호주 시드니의 한 전도자 제너라고 하는 분의 이야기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국의 런던에서 목사님이 예배를 인도하고 있는데 한 성도님이 손을 들고 목사님, 제가 간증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잠깐의 시간을 허락하셨어요. 그 성도님이 나와서 말하기를 친척을 만나러 시드니에 갔다 왔는데 한 노인이 저에게 실례합니다. 구원 받으셨습니까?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으십니까? 라고 물어오더라는 거예요. 그때는 그냥 지나갔는데 머리에 그 말이 계속 맴돌아서 영국으로 돌아온 다음에 교회 나와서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이렇게 간증을 하는 겁니다.
그 교회의 목사님이 이후에 미국에 가서 집회를 하게 되는데 그 집회에서 똑같은 이야기를 두 번을 듣게 되는 겁니다. 다시 영국에 돌아왔습니다. 예배를 인도하는데 4명의 노인분들이 찾아오셔서 우리는 각각 25년 전에 35년 전에 시드니에 갔다가 실례합니다. 구원받으셨습니까? 선생님 오늘 밤 죽으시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이 질문을 받고 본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간증을 최근에 지속적으로 들었던 목사님이 선교대회에 가서 그 이야기를 설교를 했습니다. 그때 3명의 선교사가 와서 우리도 15년 전에 또 25년 전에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을 만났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목사님이 다시 미국으로 건너가서 군종 목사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되었는데 집회에 참석한 군종 목사 중에 또한 몇 명으로부터 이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6개월 후에 인도로 넘어갑니다. 인도로 넘어가서 6천 명의 선교사님들이 모인 곳에서 집회를 참석하게 되는데 집회 후에 식사 시간에 자기 옆에 앉아 있는 그 인도인에게 질문을 합니다. 당신은 어떻게 예수님 믿게 되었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는데 그 인도인이 제가 예전에 시드니 주재원으로 가게 되었는데 거기서 어떤 분이 저에게 실례합니다. 구원받으셨습니까? 오늘 밤에 돌아가신다면 천국 가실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왔다는 거야. 그것을 통해서 내가 주님을 만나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목사님이 최근 3년 동안에 연속으로 들은 이 이야기들 계속 파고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마침내 호주 시드니에 가서 집회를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궁금했던 거야. 그래서 가자마자 혹시 이곳 시드니에서 전도하는 노인분이 계십니까? 라고 물어온 거야. 들은 답변이 그분은 제너라고 하는 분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연세가 많이 드셔서 전도할 수가 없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거야. 그 목사님이 바로 수소문해서 제너의 집으로 찾아가게 됩니다. 그를 만납니다. 그러면서 3년 동안 목사님이 들었던 이야기들, 자기가 경험했던 내용들을 제너와 이야기를 하면서 전달해주게 되는 겁니다. 이 제너라는 사람은 젊은 날에 방탕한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그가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게 되었고, 그가 그 구원의 은혜를 갚고자 내가 이제부터 하루에 매일 10명씩 전도하겠다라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하게 됩니다. 40년 동안이나 이 일들을 해옵니다. 40년 전도하는 동안에 이 제너는요, 열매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열매가 없고 그 자기의 말을 듣고 전도를 듣고 내가 예수님 믿겠습니다라고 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주님 앞에 설 때가 참 가까웠는데 아무 열매도 없이 주님 앞에 가려니까 그 노인의 마음에 너무나 마음이 아픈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생을 얼마 남겨놓지 않은 그 지금 목사님을 통하여 들은 그 이야기에 제너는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제너의 마음을 아시고 이 목사님을 그에게 보내어 주신 것 같아요. 목사님을 만난 지 2주일 후에, 2주 후에 이 제너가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됩니다. 목사님은 제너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가 3년 동안 이 간증을 찾아서 수소문해서 당신을 통해서 전도된 사람들을 제가 파악했습니다. 제가 파악한 사람들만, 제가 확인된 사람들만 14만 6천 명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누구도 그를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자신도 열매가 없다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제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40년 동안 날마다 나아가서 이 세 마디를 한 것입니다. 실례합니다. 선생님 구원받으셨습니까? 오늘 밤에 죽게 된다면 천국 갈 수 있으십니까? 내가 몰랐을 뿐이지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 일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제너는 천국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제너가 전도자가 되어진 것, 방탕한 삶을 살았던 젊은 시절 용서함 받음에 대하여 감사했기 때문에 그 은혜를 받고 가만히 있지 못했던 겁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제너에게 옮겨진 겁니다. 그가 그 열심을 가지고 늘 나가서 전도를 했는데 그를 통하여 확인된 사람만 14만 명이 넘었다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20장 21절을 우리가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너희를 보내노라. 네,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를 보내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일명 복음의 맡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명령과 함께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자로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또 인도하는 기쁨을 누리는 2025년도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2025년도에 우리는 공동체를 경험해야 됩니다. 목장교회입니다. 우리는 주일에 함께 모여서 예배합니다. 코이노니아를 합니다. 성도와 성도가 모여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의 시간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일에 예배를 가리켜서 우리는 축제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소그룹을 통해서도 이러한 은혜를 누려야 됩니다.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 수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 공간에 같이 있지만 말하는 사람은 혼자만 합니다. 혼자만 말하고 있어요. 누굽니까? 저만 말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말씀하고 싶으십니까? 소그룹에 가서 나도 말하는 거예요. 입을 여는 겁니다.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누리는 것들 같이 나누고 대화하고 소통하는 곳이 바로 소그룹입니다. 우리 교회는 소그룹을 목장교회라고 부릅니다. 12명 이하의 구성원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소그룹에는 교회는 아니지만 이 소그룹 모임에는 예배는 아니지만 교회와 예배적인 요소가 들어있습니다. 예배적인 요소가 있어요. 함께 모여 찬양하죠, 교제하죠, 서로 모여 뜨겁게 기도하고 서로를 위한 사역을 이곳에서 감당하게 됩니다. 목장교회는 은혜를 나누는 곳입니다. 각자 다른 환경, 다른 세상을 살아왔던 분들이 모여와서 주일날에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적용하며 살아왔는지를 나누는 곳이에요. 각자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는 위로받기도 하고 위로를 주는 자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모임을 가질 때 여러분이 모일 때 한 사람이 음식 하나씩 가지고 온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상위에는 진수성찬이 여러 명이 모이면 마련이 되어지게 됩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혼자 있으면 나 한 사람, 내가 발견한 은혜만 먹고 끝내는데 목장교회 소그룹으로 모이게 되면 서로의 은혜가 한 자리에 모여지면서 영적인 잔치가 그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모임에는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 곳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도들만 있어도 그 가운데 기도의 응답이 일어납니다. 치유와 변화와 회복의 역사가, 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복음을 누리는 것, 기쁨으로 전하는 것은 소그룹 안에서 더욱 강력하게 일어나야 합니다. 비록 우리가 믿음에 실패한 삶이었어도 그 가운데서 나 이번에는 좀 잘 안 됐어요. 잘 하려고 했는데 좀 무너졌어요. 괜찮습니다. 그런 것도 얼마든지 나눌 수 있습니다. 왜요? 누구나 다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함께 힘을 합해서 이번에는 우리가 같이 달려가 보자. 이번에는 우리 누구 목장원분이 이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로 함께 중보합시다. 기도의 겹이 계속 두 겹, 세 겹, 네 겹으로 쌓이게 돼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서 있고 무너질 것도 무너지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함께 소그룹에서 누릴 뿐만 아니라 전도도 함께 하는 것입니다. 혼자 전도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전도도 함께 합니다. 목장원의 VIP를 함께 적어놓고서 우리 구원받지 못한 가족들을 함께 적어놓고서 서로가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의 VIP가 목장원의 VIP가 되고 또 목장원의 VIP가 나의 VIP가 되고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함께 전도하는 것입니다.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소그룹이 중요하다는 것은 굳이 데이터를 가지고 오지 않아도 당연합니다. 로마서를 쓴 바울도 홀로 사역하지 않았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기뻐하는 동역자들이 그 옆에 있었습니다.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혔을 때에는 그와 함께 했던 아리스다고나 마가와 같은 사람들이 그 옆에 있었습니다. 그도 동역자들과 함께함을 통하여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올 한 해 가지고자 하는 변화 중에 하나가 바로 소그룹입니다. 모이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요즘에 주일에 나와도 소그룹의 시간이 있지만 여러 다른 사역을 하다 보면 시간 맞추기도 참 쉽지 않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가 고민하고 기도하고 장로님과 함께 머리를 맞대다가 결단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학기 중 3월에서 6월 그리고 9월에서 12월 초까지 이때는 전도목장 예배를, 오후 예배, 전도목장 예배를 목장교회 하는 시간으로 바꿔야 되겠다. 목장교회로 모이도록 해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후 예배 없구나, 좋다, 집에 빨리 가자, 이런 생각 가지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예, 혹시 가지고 계신 분은 뭐 하는 시간이라고요? 목장교회 모임하는 시간입니다. 네. 목자님들이 참 수고 많으세요. 올해는 목자님들만 끌고 가도록 주는 것이 아니라 같이 끌고 같이 줄을 당겨줄 수 있는 목장원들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목장교회를 함께 세우며 아름다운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또 목장교회가 배가합니다. 숫자가 늘어서 배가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교회를 뭐 하는 겁니까? 개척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분립 멤버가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내 삶의 교회를 분립하는 것, 여러분 언제 한번 해보겠습니까? 목장교회를 배가하면 교회 하나를 또 세우는 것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있죠. 지금까지는 주중에 한 달에 두 번째 주와 다섯 번째 주를 쉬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예전처럼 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목장교회로 오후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다섯 번째 주도 목장교회로 모입니다. 다만 두 번째 주 한 주는 우리 전 성도들이 함께 즐겁게 교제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둘째 주는 동아리를 우리가 동아리 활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 동아리가 있겠죠. 기타 동아리, 독서 동아리, 음악 동아리, 무용 동아리, 족구 동아리, 또 요즘에 교회에서 스포츠로 당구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 동아리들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내가 동아리를 개설하고 싶다라고 하면 기획안만 가지고 나와서 허락만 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어느 한 몇 주, 한 주, 두 주 정도로 해서 모집 기간을 쫙 펼쳐 놓습니다. 그리고 홍보하셔서 동아리 회원을 모집하고, 두 번째 주는 우리가 함께 모여서 교제하고 즐거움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다른 주들은 목장교회 모임으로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교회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복음을 누리는데 전심전력하고 예배를 확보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도하는 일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가 함께 가지고 소그룹을 잘 세워나가는 2025년도에 양의문 교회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새로운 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올해 너무나 바뀌네. 그냥 바뀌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왜요? 예배 언제나 강조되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복음 전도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해왔던 것입니다. 소그룹, 목장교회, 우리 교회가 오후 예배는 이미 전도 목장 예배로 들여왔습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제가 원로 목사님께 말씀을 들으니까 전도 목장 예배한 이유가 뭐냐면 모여서 짧게 모임을 가지고 목장교회 하려고 목장하라고 흩으려고 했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거를 지금 시도 실행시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잘 붙들 때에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로 세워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개인적으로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힘과 에너지가, 우리 교회의 힘과 에너지가 방향 없이 목적 없이 흐트러지는 것이 아니라 올 한 해 이곳에 집중이 되어서 예배를 살리고 예배를 붙들고 또한 복음 전도에 힘을 쓰고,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소그룹에 참여하기를 힘쓰고 세워나갈 때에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많은 열매로 도와주시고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